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이재명 후보와 반대 동선으로 움직였습니다. 서울에서 출정식을 열고 부산으로 향했는데 유세 현장마다 정권 심판론을 내놓고 자신이 정권 교체의 적임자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강푸른 기자입니다.
자신을 국민이 키운 후보라고 표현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서울 청계광장 출정식에서 광화문 시대를 약속했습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는 청와대 시대를 마무리하고 국민과 동행하는 광화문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후 경부선을 따라 대전, 대구, 부산으로 이어가는 유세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지역마다 제일 야당 후보가 내건 메시지 핵심은 줄곧 정권 교체였습니다.
이 부패하고 무능한 민주당 정권에 오 년간 또 정권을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그 밥에, 그 나물에 또 오 년간 맡기겠습니까?
코로나 방역도 집값도 일자리도 실패했다고 규정했습니다. 상대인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대장동 의혹을 꺼내들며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유능한 행정의 달인입니까? 불법과 반칙과 특권의 달인이고 매일매일 말이 바뀌고.
대전에선 충청의 아들이라고 했고 대구에선 대구의 아들과 다름없다며 지역 표심을 공략하기도 했습니다. 윤 후보는 자신이 정치 신인인 만큼 누구에게도 부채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채가 없으니 기득권을 깨고 개혁할 수 있고 진영을 떠나 전문가를 등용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선거운동 첫날 국민의힘 지도부도 총동원됐습니다. 대구에선 홍준표 의원이 함께 연단에 올랐고 이준석 대표는 소형 트럭으로 부산을 돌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푸른입니다.